제가 영재라는 단어에 대한 그 표현을 좀 조심스러워해요. 영재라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제 그 뉘앙스가 있는데, 그거는 말하자면 텔레비전에 나올 만한 혹은 뭐 십 년, 이십 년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세계적으로도 뭐 정말 손에 꼽을 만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단어를 좀 쓰는 게 적절하지 않지 않은가 하는 그런 마음의 부담감이 항상 있지만, 어쨌든 학술적으로는 영재는 아, 지수 웩슬러로 봤을 때 한 백삼십이 되는 거고요. 아, 말하자면 희소성으로 보게 되면 오십 명 중에 하나 정도 되는 게 영재입니다. 학술적인 말하자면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대개 거기 우리가 소위 경, 경계의 딜레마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어, 백삼십부터는 영재지만 백이십구는 영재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은 더, 어, 개방적으로 한 백이십 대 후반 정도가 되면 뭐 백이십오, 백이십팔 혹은 뭐 백이십오 이상만 되면 일단 영재로 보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이제 백이십 정도가 이제 상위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은 수재가 될 수 있는, 아니면 월등히 다른 아이들보다 월등히 학업 성취도를 쉽게 낼 수 있는 집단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대개 제가, 어, 지능검사를 받았다고 한다면 대개 백이십오 수준 위쪽 아이들을 염두에 두시고 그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제가 영재라고 표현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두 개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는 과도성, 두 번째 것은 몰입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과도성이라는 것은 지나치다는 거예요. 지나치게 예민해요. 지나치게 자존심이 강해요. 지나치게, 예, 고집이 세요. 그리고 통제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욕심이 많아요. 지는 것을 싫어해요. 승부욕이 너무너무 지나쳐요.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전혀 경쟁의 상황을 싫어해요. 경쟁적인 상황이 되면 그냥 회피해버려요. 비교당하는 걸 싫어해요. 지나치게 내성적이에요. 속을 알 수가 없어요. 지나치다는 거예요. 예, 즉 그것이 이 아이가 갖고 있는, 아, 에너지 크기하고도 관계가 있다는 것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에너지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잠을 잘 안 자려고 해요. 아니면 한 번 잠들면 깨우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뭔가 한 것을 하고자 하면 그만해라 했을 때 이게 잘 통제가 안 돼요. 뭔가 좀 시키려고 그러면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나타나는데 그게 아주 강해요. 뭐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이것도 다 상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면, 아, 그것이 이미 과도성이 잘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부분들은 뭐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실제로 있습니다. <laughs> 왜냐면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그 정도는 심한 게 아니야. 오히려 부족해. 애가 말이야, 그 너무 승부에 대한 욕심도 부족하고, 뭐 공부하겠다는 의지도 좀 부족하고, 호기심도 별로 강하지 않은 것 같고, 뭔가 한 가지 활동에 뭐 깊이 몰입해 가지고 그 몰입도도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아요. 근데요, 대개 한 십 세 이하의 아이들, 뭐 팔 세, 구 세까지 아이들이 사실 뭐 재밌는 활동을 해도요, 대개 경우 뭐 십 분, 십오 분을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어떤 애가 이제 한 시간쯤 해요. <laughs> 한 시간쯤. 그러면 이미 얘는 굉장히 어떤 자기가 하고 있는 활동에 대한 몰입도가 깊다고 봐야 되지만, 그거 뭐 별, 별로 있지 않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의외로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이 어떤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아니, 누구누구네 집 애들은 세 시간을 해요. 네 시간을 해요. 뭐 네 시간을 해도 더 해달라고 그래요. 그런데 얘는 그냥 한 시간 하면 깨기예요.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삼십 분, 사십 분 넘어갈 정도면 보통 아이들보다 훨씬 몰입도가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과도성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과도한 몰입 특성들이 순간순간 여기저기서 툭툭 튀어나와 가지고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양육상의 혼란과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이제 반복적인 얘기였고, 어, 이 아이가 그래서 이제 뭔가, 어, 그런 에너지가 넘쳐서 뭔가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뭐 어떤 것을 내가 가지고 싶다, 이것을 해보고 싶다 했을 때 이제 부모한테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요구를 하는데 처음에는 뭐 그 정도는 해주지 하고 줬더니 그 다음엔 더 큰 거, 더 비싼 거, 더 많은 걸 요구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뭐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해서 하나 줬더니 또 달라고 그러고 또 달라고 그러고 또 달라고 그러고 한도 끝도 없이 블랙홀처럼 요구하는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럼 어느 시기가 되면 다 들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거절을 해야 됩니다. 안 돼. 더 이상은 안 돼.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집요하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그냥 물건일 수도 있고 뭘 돈을 쓴 일일 수도 있지만 시간을 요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에 대한 관심, 자기에 대한 애정 표현을 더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아니면 뭐 동생보다, 아니면 어, 누나보다 나한테 더 집중해달라, 뭐 이런 것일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굉장히 과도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요구가 어, 그거는 너무 심하다, 안 했으면 좋겠다 얘기해도요, 잘 의지를 굽히지 않고 집요하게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어떤 마인드로 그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팁을 좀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그냥, 어, 일상적인, 어, 다른 사회생활을 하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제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직장에서도요, 뭐 학교에서도요, 아니면 뭐 어떤 내가 속해 있는 커뮤니티, 뭐 그게 뭐 종교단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동호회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뭘 이렇게 나한테 좀 요구를 하는데, 어, 이건 내가 받아들이기 좀 힘든, 혹은 지나친, 이거 뭐 나를 호구로 하는 거야? 뭐 아니면 뭐 나는 뭐 얘기하면 다 들어줘야 되는 사람처럼 아주 무례하게, 아니면 어, 생각하지도 못하는 그 순간에 훅 들어와 가지고 그런 걸 요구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실제로 다반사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섞여 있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센터의 아이들도 그렇지만 부모들도 비슷해요. 사실은 부모들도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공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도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그런 사람들하고 어울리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 자기가 그런 특성이 있다는 걸 잘 인식하지 못하면서 이제 그런 걸 다 하게 되면 굉장히 이제 <laughs> 강하게 반응할 수도 있죠. 자, 그런 경우에 어떻게 대응을 하겠느냐. 뭐 그런 종합적인 대응, 일종의 원칙이랄까? 어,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내가 생각할 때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 부탁, 아니면 요청을 받았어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laughs> 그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죠. 근데 이제 어, 워낙 그 사람이 당당하게, 아니면 내가 안 해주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다가오기 때문에 그걸 잘 못하는 분도 의외로 많아요. 거기에서 기가 눌리면 잘못하면 정말 호구가 되는 거예요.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그건 내가 너한테 줄 수 없는 건데 마치 자기 것을 어, 빼앗은 것이냐, 나쁜 사람인 <laughs> 것이냐, 뭐 그런 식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굉장히 마음이 상해가지고 쩔쩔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서 기가 눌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 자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안 돼. 그거는 안 된다 라고 분명한 얘기를 해야죠. 그렇게 반응을 해줘야죠. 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어, 대답을 해줘야 될 필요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지를 남기면요, 어? <laughs> 이거 내가 계속 물고 늘어지면 이거 관철시킬 수 있겠구나. 아니면 이 의지를 어, 내 기가 더 세니까 <laughs> 이길 수 있겠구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아주 미묘하게, 예, 어떻게 보면 전략적으로 <laughs> 어떻게 보면 연출을 잘해서 잘 거절을 해야 돼요. 거절의 뭐 예술이라고, 거절의 기술이라 해야 될까요? 어, 상당히 훈련이 돼야 돼요. 그, 아, 잘 하지 못하면 사회생활도 어렵고요. 또 소위 가정 내에서의 어떤 심리적인 관계에서도 어, 더 어려워졌어요. 자, 단호하게 거절을 하되 에, 그 사람이 에, 자존심을 상하게 얘기하면 안 되죠. 되게 모순된 <laughs> 얘기죠. 단호하지만, 조용하지만, 쿨하지만 아, 분명한 대답을 해줘요. 그건 어렵겠어. 그건 안 되겠어. 안 돼. 이때 잘 조심해야 되는 것이, 아, 이 싸움을 촉발시키면 안 되거든요. 너 어디 감히 그런 얘기를 나한테 해? 입 닥쳐. <laughs> 아니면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근데 그런, 그런 것은 이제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아, 오히려, 어, 상대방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는 쿨하게 얘기해요. 안 되겠어요. 안 돼. 짧지만 단호하게. 그렇게 대답을 하고요. <laughs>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상대방이 그렇게 나왔을 적에는 안 돼 한다고, 아, 알았어요, 됐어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아, 일단은 자기가 이렇게 말하자면 의도를 가지고 내가 이걸 얻어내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딱 이제 요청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경우도 있어요. 어, 뭐 길길이 뜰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자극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음, 아니면 시간을 끕니다. 왜 안 돼요? 어, 내가 안 된다고 얘기했음에도, 아, 그러지 말고 해줘. 재차 요구할 수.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리고 시간을 끌고 나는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laughs> 발목을 딱 잡고 어, 해주기 전에는 나 포기하지 않을 거야. 뭐 이런 태도를 취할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일단은 안 되겠어요 라는 의사표현을 분명히 하고요. 그리고 시간을 줘야 돼요. <laughs> 이 사람이 어, 단칼에 아우 귀찮아 꺼져버려 이렇게 해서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아니면 뭐 아예 에, 문을 닫아버리는 듯한, 문을 꽝 닫아버리는 듯한 이런 걸 주면 안 되거든요. 약간의 배려를 해줘야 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을 써야 돼요. 안 돼 하고 그 사람이 무슨 두 번, 세 번 요구를 하더라도 시간을 둬야 됩니다. 시간을 두고 어, 일관된 태도를 가지는 척 하다가요, 에, 마지막 순간에 에, 사실은 예, 상대방한테 이제 명분을 줘야 돼요. 네가 그걸 간절히 원하는 건 나도 알겠다. 그게 너한테 필요한 것일 수도 있다는 것도 이해하겠다. 그래서 내가 좀 고민을 해보긴 하겠으나 여전히 어려울 것 같다 정도의 여지를 줘야 돼요. 두 가지 요소가 겸비되어 있어요. 칼이 굉장히 견고하고 그리고 쉽게 꺾이지 않지만, 하지만 약간의 탄력성과 유연성이 있는 그런 이중적인 태도를 잘 유지해야 돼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은 안 된다는 걸 분명히 표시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쉽게 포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뭐 한번 해봤어. 밑자의 본전이니까 던져보고 아니면 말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 이제 둘의 관계가 조금 더 거리가 있는 경우는 되게 쉽게 포기합니다. 그러면 그 한마디로 사실은 쉽게 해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빌미를 줘가지고 아주 이제 오랫동안 시달림을 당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나하고의 어떤 이제 친소 관계를 잘 고려했을 때, 아, 쿨하게 딱 한마디로 그건 안 되겠어요 해결되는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있을 수 있지만, 이제 집요하게 요구하는 경우에는 좀 시간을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죠. 섣부르게 아, 해주겠어, 이거 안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정말 약속이 돼버리고요. 안 해주는 게 내가 마치 빚진 자가 돼버리는 상황이 되니까, 쉽사리 대답은 하지 않되 조금은 시간을 가지면서 버티기를 해야 돼요. 버티기를 하고, 그래도 여전히 안 되겠다 얘기를 상대방의, 어, 뭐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공세를 펼치는 시간을 좀, 어, 주고, 그래도 안 되겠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해주고, 그 다음에, 어, 나도 그걸 해줄 수 없는 사정이 있다라는 것들을 얘기했죠. 그리고 네가 그만큼 원한다는 것도 알겠고, 또 그게 너한테는 필요할 수 있다는 걸 이해는 한다 정도의 메시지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고민을 해보겠다. 그러나 여전히 어려울 것이다. 그런 정도로 얘기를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이 물러설 수 있는 명분을 주는 거죠. 이 아이가 뭐 생각은 해보겠다니, 그럼 더 이상 뭐 어떡하겠어. 당장 해줄 수 없다는 건 자기도 이미 인지했고, 그런데 고민은 해보겠다는 정도, 그 정도면 더 해볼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 고비들을 넘어가게 되면 점점 점점 관리가 됩니다.